게임을 찾았습니다. 요원을 고르십시오.
뭐야, 내가 Z야? 잠깐만, 내가 Z라고?
좋아, 가자. 운반자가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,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우. 아이. 아, 나 일소 못 쏘겠는데?
시야를 훔치겠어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잡았다. 잘 자. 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씨, 얘들아. 너무 아깝다, 이.
바람아. 똑똑해봐라. 재장전 중. 폭탄 받아라! 칼은 내 거라고. 칼은 내 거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100, 100, 100. 한 대, 한 대, 한 대. 나이스.
하나 됐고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. CT 쪽이었어, 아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오, 까비, 제자.
잘 안 보일 거다.
사이트 사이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고.
똑똑해봐라.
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. 카메라 작동 중지. 스파이크.
칼은 내 거라고.
어, 야, 시야 더 있다. 아, 나이스.
준비 완료.
어, 야, 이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, 할만해, 할만해. 오, 시야만 끌자. 나이스.
아주 재밌어.
이거 어딨어?
충전이 필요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안 맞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는 건 재미없어.
함정이 파괴됐다.
아, 챔버 101. C 들어왔다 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할만한데?
잘 안 보일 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피1이다.
매치 포인트.
자, 이제 끝내자. 숙이라도.
오씨, 놀래라.
스파이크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<laughs> 아, 나 진짜 아깝다.
죽으면 안 돼.
어디 숨어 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수비팀 승리.